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You must buy, 꼭 필요한 제품, 바로 트로닉 수소 미스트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수소 미스트 하면 피부 보습용 정도로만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저희 트로닉 수소 미스트는요, 일반 기존의 수소 미스트와는 전혀 다릅니다. 정말 놀라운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놀랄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이 검사표를 한번 보세요. 설사를 유발할 수 있는 대장균, 무서운 패혈증을 유발시킬 수 있는 녹농균, 식중독뿐만 아니라 아토피의 주 원인인 포도상구균.
와, 대단하네요. 99.99% 아토피까지.
그렇죠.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위험하다는 폐렴균, 그리고 애완동물에게서 감염될 수 있는 살모넬라균, 정말 이 무시무시한 균들을 트로닉 수소 미스트가 99.99% 박멸한다는 국가공인 인증서입니다.
와,
국가가 그 효능을 보장한다는 거죠.
그렇죠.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항생제도, 케미컬도, 알코올도, 스테로이드도 아닌 그냥 깨끗한 물만으로 어떻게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요, 보이시죠? 두 개의 티타늄 막대가 뿜어내는 고농도 초미립자 수소 나노버블이 그 비결입니다.
그 물 입자보다도 우리 모공보다도 훨씬 작은 초미립자 수소 나노 버블 때문에 피부 장벽 깊숙한 곳까지 침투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8시간 이상 지속되는 피부 보습력과 또 각종 노폐물도 제거할 수 있고 항산화 효과가 있으니까 노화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되죠.
저는요, 안구건조증이 굉장히 심해서 안약을 달고 살았거든요. 와, 안약보다 보습력이 훨씬 뛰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코 속을 촉촉하게 해줘서 각종 미세먼지도 걸러주고 알러지 예방에도 참 좋습니다. 심한 코골이에도 효과를 보셨다는 분들도 참 많으시고요. 그리고 냄새를 없애주는 탈취 효과가 무려 91%라서 입냄새 그리고 잇몸 질환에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핸들, 컴퓨터 자판, 문손잡이, 마켓 카트 이렇게 좀 찝찝하다 싶으면 싹 뿌려주시면 돼요. 99.99% 세균 박멸됩니다. Hand sanitizer 기능도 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 두피 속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보습까지 해주니까 탈모와 발모에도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짠! 피부 수분 측정기가 달려있어서 나의 피부 상태까지도 테스트해볼 수가 있어요.
와, 정말 이 트로닉 수소미스트 하나면 피부에도 눈에도 코에도 그리고 각종 피부 트러블과 아토피까지 해결해드립니다.
이 아토피까지 해결해주는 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대단하죠? 이 놀라운 효능들은 바로 이 검사 결과가 증명합니다. You must buy 트로닉 수소미스트. 가족 모두 각각 하나씩 많이 구입할수록 더 많이 할인해드립니다. 지금 전화주세요.